소주 한잔 가볼까요? 삼소 갑니다. 삼소. 소주 세 병이 삼소. No no 삼겹살, 삼겹살에 소주 한 잔. 삼소 알겠습니까? 그럼 세 번 쏘는 거야? 오늘은 네가 쏘는 거지? 뭘로 쏘는 걸까요? 참 그것이 알고 싶죠. 자, 여러 가지 전 다 굽습니다. 뭐 있는 건 다 구워버려 그냥. 자, 일 차 한 줄기를 다 구워놨기 때문에. 자, 양배추 쌉니다. 양배추. 이거라 야채야 밤에 먹는 채소. 자, 삼겹살. 자, 오겹살의 형이죠. 아, 오겹살 동생은 잘 있을까 모르겠네요. 청양고추. 쌈장 좀 찍혀라 좀. 아, 뭐 뺑이 뺑이 뺑이. 달팽이 버섯은 아닙니다. 죽이지? 특수효과 가동. <coughs> 어, 바로 이 소리. 말 뜨거운 소리. <coughs> 엑스엑스 피아노. 뭐하노? 피하면 뭐하노? 자, 오늘도 마늘을 이빠시. 이빠시 구웠네. 이빠시. 이빠시 동생은 누구라고요? 삼빠시예요. 아, 미나리 삼겹살. 아, 싸다 싸 미나리. 미나리가 최고겠지? 날이 날이 갈수록 미나리가 네요. 영화 미나리가 아닙니다. 영화 미나리도 미나리가 거기서 핀가? 까먹었다. 역시 쌈, 쌈, 쌈. 쌈은 필수. 쌈 없으면 안 먹어요. 물론 야채가 커버가 된다면 먹습니다. 아, 왜 이래? 왜 이래? 왜 이래? 돈 벌라고 이래. 난 언제 해? 잘 모르겠는데요. 와, 대파구이 진짜 쩔어요. 한번 구워보세요. 진짜 대파 굽자고요 진짜. 대파를 소파에서 먹으면 무슨 맛일까요? 상당히 재밌겠지? 여기에 마무리로 파김치. 파김치 항상 사 먹어도 파김치에다 먹으면 맛있겠다. 와우.
음. 이 맛은 에이알티. 여러분 지금 에이알티를 먹, 먹고 싶어 하고 계십니다. 미나리는 익혀서 먹는 게 좋대요. 텔레비에서 봤죠? 시금치랑 같은 뭐 저저 저 저 하던데. 음. 와우. 또 싸, 또 싸. 계속 싸. 어머. 그럼 장실 가야 되는데. 사장실은 아니겠지. 아, 오늘은 마늘, 오늘도 마늘이 많습니다. 마늘 그런 거 알겠습니까? 아, 대박. 어우, 대박. 밥, 야채를 많이, 야채를 더 많이 추구하는 사람입니다. 야채를 더 많이 추구하는 사람이라고요? 어우, 재미없어. 아무도 없어. 짬을 이용해서 김치도 하나 구워봐야지. 김치는 입구에다가 기름이 흘러야 됩니다. 내 얼굴엔 개기름이 흐릅니다. 왔다. 와타시 마고자이 됐으네. 어? 뭐야? 가끔가다 싸다 보면은 고기를 넣나 안 넣나 확인을 하게 되는데. 야, 안 넣었어 고기를. 이런 진짜. I mistake. 음. 수시로 야채. 야채 없이 못 살아. 정말 못 살아. 그리고 망치로 살아. 재밌지? 잼은 슈퍼이지. 어, 또 야채가 넘치니까 도대체 놀 때를 못 돼. 팍팍 구멍이야. 팍팍. 콩나물 팍팍. 야, 괜찮냐? 야채는, 야채는 노래가 있죠. 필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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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수.
어야, 떨어뜨렸어. 어떡해. 나 어떡해. 어떻게는 어떻게 생긴 애일까요? 해일수. 제 원칙은 일삼일잔입니다. 가끔 저 천천히 먹기도 하는데 그것도 잔을 조그맣게. 와, 예술이다 진짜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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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coughs> 여기는 비가 안 오고 있습니다. 저희 개발한 여행을 또 오랜만에 한번 비가 올 때 좋으신 분들도 있지만 짜증나는 분들도 있습니다. 그때는 어떻게 한다고요? B Y C D E F G. 음. 이거는 오로지 파김치와. 아, 끝났다, 끝났어. 와, 파김치 필수입니다.